예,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장면은 슬라임을 만들거나 아니면 시멘트 양생 작업을 집안에서 하는 장면이 아닙니다. 햄버거 반죽이에요. 안녕하세요, 추너입니다. 이번에 제가 삼성전자 갤럭시 은하씨에 당첨이 되면서 여기서 이제 관련 미션을 저에게 주었는데요. 이번 미션의 경우에는 제 구독자 또는 시청자분들께서 보고 싶어 할 만한 영상을 만들어내라는 다소 어려운 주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가 느낀 게, 제가 항상 이 메뉴는 이래서 별로고 저 메뉴는 저래서 별로다 라는 말 등을 많이 했던 것 같아서, 그러면 제 입에 맛있는 햄버거는 어떤 건가 라는 거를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기획을 해보게 됐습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 볼 거는 기존에 제가 한번 리뷰를 했던 제품이죠. 버거킹에서 막 시꺼먼 빵을 만들어내서 되게 화제가 됐었는데 버거킹의 기네스 와퍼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크리에이터이신 승우 아빠님의 포맷을 한번 따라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혹시나 승우 아빠님을 좋아하는 팬분들 또는 승우 아빠님과 관계가 있으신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너무 기분 나빠하지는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덕질을 하는 마음으로 비슷한 포맷으로 만들어보고 싶었던 것뿐입니다. 반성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제가 햄버거를 만들게 되는데, 그래도 나름 레시피를 찾아가며 실제로 빵을 만들기 위해서 밀가루를 계량을 해봤고요. 이제 설탕과 소금 등을 계량을 했는데, 여기서 제가 기네스 맥주로 발효를 시키겠다는 생각에 이스트를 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찾아보니 맥주로 빵을 만들 경우에는 상온에 맥주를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 상온에 뒀다가 조금 더 욕심을 부려 약간 따뜻하게 만들었는데, 이게 캔을 따는 순간 그냥 이렇게 폭발을 해버리고 맙니다. 저거는 정지화면이 아니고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따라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맥주는 따뜻할 때 따면은 저렇게 폭발을 한다는 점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컨텐츠를 만들면서 제가 느꼈던 점이라고 하면은, 저는 또 꽤 깔끔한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저기 정리를 하느라고 죽어날 것 같았거든요. 어쨌든 제 레시피에 맞춰서 물 대신에 맥주를 넣기로 결정을 하고 밀가루 260g에 맥주 260ml를 넣는 바보 같은 짓을 해버리고 맙니다. 제가 그냥 앞에 숫자를 잘못 봐버렸던 거죠. 사실 맥주는 160ml면 됐던 거예요. 지금으로선 미래에 벌어질 일을 모른 채 이렇게 계란도 하나 까넣고 스패츌라로 밀가루를 살살 펼쳐준 다음에 그 안에다가 흑맥주를 이렇게 잔뜩 집어넣습니다. 네, 이렇게 한강이 될 때 저는 눈치를 챘어야 해요. 수제비나 칼국수 같은 반죽이 아니라 마치 김치전 반죽과 같이 매우 많은 습기를 가지고 있고 물처럼 흐느적거리는 반죽이 나올 때 저는 왜 눈치를 못 챈 걸지 다시 한번 반성을 하면서 참 슬픈 마음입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열심히 섞다가 저도 바보가 아니었는지 뭔가 조금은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밀가루를 이렇게 한 숟갈씩 추가로 넣어주고요. 근데 이렇게 한 숟갈 추가로 해결이 될 게 아니라는 걸 또 깨달았는지 저런 식으로 밀가루를 첨가, 첨가 계속 첨가를 해주다 보니까 마침내 조금은 더 반죽스러운 느낌이 나왔다고 그때는 생각을 했는데 팬케이크 반죽에 가까운 점도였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제가 느꼈던 거는 저 점도보다도 기네스를 그렇게 잔뜩 때려 넣었는데 왜 까맣지 않지? 라는 생각이었으므로 제가 따로 구매를 해놨던 오징어 먹물을 이렇게 따가지고 한 숟갈을 넣어줍니다. 저는 미리 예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또 마구마구 섞어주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시꺼먼 뭔가 되게 기분이 나쁜 종류의 반죽 같은 게 탄생을 했는데 저걸 먹을 수 있을지는 몰랐지만 그래도 참 열심히 섞어줬습니다. 저렇게 제 곁으로 가져가가지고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것까지 보면은 얼마나 열정적으로 만들었는지를 지금 편집을 하면서 알게 됐네요. 그래서 마침내 저렇게 만든 반죽을 가지고 저는 또 나는 손반죽으로 할 거기 때문에 내 손에 있는 체온으로 수분을 다 날려버릴 거야 라는 멍청한 생각을 가지고 테이블 위에 저렇게 기분 모를 형체의 창조물을 구워댔습니다. 지금 편집을 하면서 다시 한번 열받는 과정이고요. 그래서 손으로 마구마구 만지기 시작을 하는데 만지는 순간 잘못됨을 좀 깨달았습니다. 저게 저렇게 끈적하고 바닥에 달라붙는다고? 지금 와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거 손에 닿는 촉감이 정말 기분이 나빴어요. 저거 반죽을 하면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또 멍청하게 저기서 안 됐으면 포기를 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저는 저의 체온이 부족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더욱더 열심히 반죽을 거의 한 20분 가까이 치댔던 것 같습니다. 근데 반죽이 될 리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마음이 급해진 저는 밀가루 봉투에 반죽이 묻는 것도 개의치 않고 중간중간 저렇게 밀가루를 첨가를 하고 또 첨가를 해가면서 다시 한번 반죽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했습니다. 저는 꽤나 끈기가 있는 타입인데 여기서 그런 끈기를 왜 발휘했는지를 모르겠어요. 어쨌든 또 본 거는 있어가지고 결국에 어떻게든 형태를 갖춘 반죽의 안에다가 버터까지 집어넣어가면서 햄버거 번 반죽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또 재밌는 게 저렇게 버터 냄새를 맡으니까 진짜 빵 같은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서 저는 이제 아, 내가 그래도 빵 반죽스러운 걸 만들었구나 라고 하면서 뿌듯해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귀엽네요. 결국에는 숙성까지 한다고 이렇게 랩으로 입구를 막아가지고서 약 3-40분 정도의 숙성 과정을 거쳐줍니다. 참고로 저희 집에는 오븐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찜질용 팩을 박스에 넣어서 저런 식으로 내부 온도를 높여주는 식으로 숙성을 진행을 했고요. 약 3-40분 정도 진행을 했는데 꺼내고 나서 보니 놀랍게도 조금의 변화도 없었습니다. 결국엔 이스트를 넣었어야 한다는 얘긴데 저는 맥주가 모든 걸 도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참 웃긴 게 이쯤 되면 포기를 해야 할 법도 한데 그래도 뭔가 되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계속해서 가지고 이렇게 막 칼로 잘라가면서 심지어 모양까지 예쁘게 빚고 무게까지 달아가면서 햄버거 빵 비슷한 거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을 해봅니다. 이렇게 만들고 또 상온 숙성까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엔 계란물을 바르고 깨까지 뿌려가는 등 진짜 햄버거 빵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하는 거였고요. 마찬가지로 이것 또한 3-40분의 숙성을 진행을 해줍니다. 그 이후에 숙성이 된 거를 꺼내가지고 제가 에어프라이어에 넣는 장면을 찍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찍었더라고요. 어쨌든 160 정도 되는 불에서 이렇게 구워주니까 뭔가 동그란 게 나왔죠. 그리고 잠시 식혀준 뒤 손에 들었을 때 느낀 점은 와, 이게 뭔가 이 빵은 작은데 왜 이렇게 딱딱하고 무거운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스트를 넣지 않아서 부풀지 않은 빵이기 때문에 그 밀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았어요. 식빵의 하얀 속살을 손으로 꽉꽉 뭉쳤을 때 나는 그런 식감과 맛이었어요. 그 맛이 있었으나 햄버거의 빵의 형상은 아니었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실패작 빵을 만드는 데만 거의 2시간 가까이를 썼던 저는 좌절을 하고 아, 이제 때려치울 시간인가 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엔 또 열이 받아서 제대로 만들어야지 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다시 밀가루를 붓게 되었네요. 아까 반죽을 손에 묻히고 밀가루를 만졌던 거에 대한 후회를 하면서 이번에는 아까 같은 짓을 하지 말자라는 마음으로 이스트를 집어넣었습니다. 그 외에는 똑같은 과정으로 진행을 했고요. 맥주도 정확하게 딱 적은 양을 부어가지고 다시 반죽을 시도해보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는 진짜 반죽스러운 게 조금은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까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테이블 위에다가 밀가루도 뿌리고 손에도 밀가루를 발라가는 등 나름 빵을 만드는 사람처럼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진행을 해봤더니 이렇게 손으로 막 치대다 보니까 이번엔 반죽 같은 게 금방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성공의 조짐이 보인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아까와 동일하게 숙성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꺼냈더니 이번엔 확실히 부풀어 있었네요. 제가 기네스 맥주를 너무 믿었던 지난 과거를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그랗게 빚어가지고 상온 숙성도 하고 계란물도 바르고 깨까지 뿌리는 등 조금은 제대로 된 빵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해서 이렇게 마지막 숙성 과정까지 거쳤는데 저렇게 조그만 내 친구가 이렇게 크게 부풀어 오르는 걸 보고서 아, 이번엔 정말 제대로 됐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근데 또 여기서 제가 멍청한 짓을 한 게 저 빵의 겉 껍데기들이 조금씩 찢어지게끔 떼는 바람에 안에 바람이 다 빠져가지고서 피시식하고 죽어버린 거예요. 그 점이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어쨌든 저렇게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서 똑같이 굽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또 찍었는 줄 알았는데 빼는 과정은 촬영을 잊었더라고요. 어쨌든 빵은 꽤 그럴듯하게 완성이 되었고 제대로 된 햄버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는 또 원형으로 된 토마토를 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피클 같은 경우엔 제가 싫어해서 넣지를 않았는데 어째 저런 식으로 안 썰어봐서 그렇지 사실 안 다치게 칼질은 꽤 잘하는 편입니다. 어쨌든 양파를 썰어주고 양상추를 제가 직접 사올까 고민도 했었는데 양상추를 통으로 사면은 버리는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찢어진 샐러드를 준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2인분치를 만들어 봅니다. 와퍼 하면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순쇠고기 패티를 만들기 위해 롯데마트에서 간고기를 사서 이렇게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햄버거 패티는 지방이 많은 부분으로 하면 맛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뭐 등심이나 갈비살을 갈아놓은 부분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홍두깨살을 이용을 했고요. MSG인 맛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한 뒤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빚어주기 시작을 합니다. 평소에 햄버거에 고기가 조금 더 많으면 맛있겠지라는 생각을 했던 탓에 약 120g 정도의 고기를 떼서 이런 식으로 패티를 하나하나 빚어줍니다. 저 패티의 크기 같은 경우에는 햄버거의 사이즈와 유사하게 맞췄습니다. 그리고 나서 불판 앞에 섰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빵을 굽는 거예요. 그래서 버터를 녹인 뒤에 빵을 저렇게 조금씩 내부를 구워주기 시작을 했고요. 여기까지 봤을 때 꽤 그럴듯한 빵처럼 보이죠. 근데 소리를 켜놓고 들어보면은 에어프라이어에서 구워서 그런지 겉이 좀 말라서 탱 탱 하면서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후에 패티를 굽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제가 안일하게 생각했던 거는 버터를 이미 코팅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구워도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승우 아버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기름을 잔뜩 넣고 마이야르를 기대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패티를 이렇게 얹고 센 불로 겉을 먼저 익혀준 뒤 햄버거 패티의 경우에 내부가 조금 덜 익혀져 있으면 자꾸 물이 나와서 먹는 걸 방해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내부를 확실히 익혀주기 위해 뚜껑을 덮고 수증기로 빠르게 익혀주기 시작합니다. 그 잠깐의 시간이 지나고 고기를 뒤집어 보니까 기름이 거의 없는데도 아주 맛있게 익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꽤 성공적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반대면도 마찬가지로 뚜껑을 덮어가지고 내부까지 제대로 익혀주고 뚜껑을 열며 수증기를 날려주니 이렇게 구워진 빵과 함께 모든 재료가 완성이 됐습니다. 꽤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그렇게 완성이 된 모든 재료를 방으로 가져온 뒤 다시 만들기를 시작하는데 사실 햄버거 조립은 누구나 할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라 어렵지가 않았어요. 일반 와퍼의 레시피대로 뚜껑에다가 마요네즈를 발라준 뒤 아랫방에는 패티를 얹고요. 빵 사이즈랑 딱 맞죠? 그리고 그 위에 토마토를 얹어주고 케찹을 한 바퀴 둘러줍니다. 들어가는 게 참 별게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피클을 사실 넣어야 되는데 저는 피클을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피클은 제거를 했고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양파를 얹어주면은 뭔가 속이 꽤 그럴듯해 보이면서도 되게 허술해 보이는 햄버거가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양상추를 제가 넣으면서 느낀 점인데, 햄버거에는 왜 대체 풀을 적게 넣어가지고 먹기 힘들게 해 라는 생각을 여태까지 했었는데 제가 직접 넣다 보니까 알게 됐습니다. 이게 양상추가 숨이 죽지 않아서 생각보다 얼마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양상추까지 얹고 이렇게 마요네즈를 바른 번을 덮어버리면 집에서 만드는 기네스와퍼가 완성이 되고 맙니다. 수고했다. 그래서 직접 가까이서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고요. 빵의 겉이 생각보다 윤기가 나고 그럴듯해 보이죠? 저게 근데 보기에는 좋은데 속은 상당히 맛있었으나 겉은 말라가지고 딱딱해서 도저히 햄버거 빵 먹는 느낌이 안 났었다는 후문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칼로 잘랐으니까 이렇게 단면도 보여드리고 직접 먹는 모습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먹었는데 제가 보면은 그래도 꽤 맛있게 먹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저게 고기랑 채소랑 뭐 저렇게 들어가는 재료들을 제가 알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건 맞는데 빵의 겉이 단단하다는 점이 이렇게 아쉬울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넣었던 버터나 재료들이 꽤 좋았던 편이었는지 빵 내부의 맛은 상당히 맛있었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만들어보고 제가 느낀 점이라고 하면은 햄버거는 사드세요, 제발. 나름의 쿠키 영상입니다. 이게 저거를 나중에 밀가루를 다 닦느라고 되게 고생을 했었고요. 그래서 처음에 실패한 반죽을 어떻게 했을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가 그렇게 아무거나 함부로 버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결국엔 그 밀가루를 거의 난과 같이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다 먹어버렸는데 소금을 잔뜩 뿌리니까 그래도 맛있더라고요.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